이런, 몰골이 말이 아니로구나. 네 심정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럴 때일수록 네가 더 단단해져야 한다는 걸 잊지 말거라. 그래, 내가 말한 편심 담유석은 구해왔느냐? 진귀한 물건이라 구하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용케도 잘 가지고 왔구나. 내게 이것을 구해오라 한 것은 경공술을 한 번 더 강화시키기 위함이었다. 자, 그럼 나가서 강화된 경공을 사용해보거라. 적을 상대할 때에는 네가 가진 전투 무공뿐 아니라 얼만큼의 기동성을 지녔는지도 꽤나 중요한 법이지.
이제는 보다 더 높고 더 멀리 날아올라 세상을 두루 살필 수 있을 게야. <laughs> 유용히 잘 사용하도록 해라. 변심 담유석은 기의 흐름을 보다 빠르게 순환시키고 몸을 한층 가볍게 해주는데 반드시 필요하다. 단, 기의 순환 속도가 빨라지면 힘들 수 있으니 익숙해질 때까지 무공 수련을 꾸준히 해야 한다.
사부님, 이제 언니랑 오빠 물건들 비 맞지 않도록 옮겨주세요. 나머지는 제가 치울게요. 자, 어서요. 언니 오빠 물건들 너무 많이 젖겠어요. 대사부님 방 옆방에 보시면 보관해둘 곳이 있을 거예요. 그쪽으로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대사부님 옆방에다가 놔주세요. 여기는 제가 치울게요.
서연의 서신. 사부님, 우리가 무일봉을 오래 비워놔서 먹을 것이랑 땔감이 떨어진 것 같아요. 서연이가 얼른 옷 갈아입고 대나무 마을에 가서 사올게요. 먼지도 많이 쌓여있는데 저 돌아오면 제가 청소할 거니까 사부님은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계세요. 이제 제가 언니 오빠들 몫까지 사부님 도와드릴게요. 사부님 혼자 하지 마시고 꼭 서연이 기다려주세요. 꼭이에요.
요마! 지킬 거야!
사부님!
자경단의 힘을 보여주마! 내 수 없어! 내 수 없어! 내 수 없어!
대엽, 괜찮으십니까? 대엽, 여기 계셨군요. 괜찮으십니까? 무일봉으로 대엽께 가던 길에 이곳 대나무 마을에서도 큰 탁기가 느껴지기에 급히 이쪽으로 왔습니다. 마침 대엽께서도 이곳에 계셨군요. 네, 지금 온 대륙이 갑자기 나타난 탁기와 마족들로 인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급하게 저희 동료들이 각 지역으로 흩어져 막아내곤 있지만 몇몇 지역엔 탁기가 너무 강해 대협께 도움을 청하러 급히 찾아왔습니다. 우선 대협께서도 이 부적 뭉치를 받으십시오. 그 부적으로 곳곳에 생긴 탁기 구멍을 잠시나마 막아둘 수 있습니다. 우선 이곳에 생긴 저 탁기 구멍을 막아야겠군요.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대협. 지금 인사를 나눌 시간이 충분치 않으니 실례를 무릅쓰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천둥이 부적을 이용해 탁기 구멍을 막았으나 그것은 임시조치에 불과합니다. 천둥이 알아낸 바에 의하면 저 탁기 구멍들은 현계와 다른 차원들과의 균형이 어긋나 생긴 것입니다. 아마도 차원들의 균형이 다시 맞춰지지 않는 한 탁기 구멍들은 계속해서 생겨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부적을 이용해 다른 차원에서 현계로 탁기가 흘러넘어오지 못하도록 임시 조치를 해둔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우선 정확한 원인을 찾기 전에는 각지에 열린 탁기 구멍들의 임시 조치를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를 비롯해 다른 동료들도 천둥의 부적을 가지고 각지에 생긴 탁기 구멍을 막는 중입니다. 저와 천둥은 강력한 탁기가 느껴진 영림봉과 개방이 열린 탁기 구멍을 막아야 하는데 그곳으로 향하기 전 대협께 염치불구하고 도움을 청하러 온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지 오랜만에 서연이가 보이길래 반가운 마음에 잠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라고. 그리고는 아까 그 탁기 구멍에서 마족들이 막 튀어나오는데, 어휴, 나하고 자경단이 같이 막아내고는 있었지만 네가 와줘서 훨씬 피해를 줄일 수 있었어. 이럴 때를 위한 자경단이 아니겠어? 그리고 너랑 저기 천둥이란 자의 부적이 아니었다면 계속해서 나타나는 마족들과 끝없는 싸움을 해야 했을 거야. 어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그럼 이제 넌 저들과 함께 다른 탁기 구멍들을 막으러 떠날 거야?
서연이는 우리가 데리고 있을게. 걱정 말고 다녀와. 탁기 구멍도 한동안은 괜찮을 거라 했으니까. 그리고 방금 전 우리에게도 부적을 나눠줬어. 사용은 안두매 정도의 주술사라면 할 수 있을 거라더라. 여기는 걱정 말고 다녀와.
사부님, 저는 여기 다나 오빠랑 있을게요.
서연이는 걱정 마.
몸 조심하세요.
대협, 저와 함께 개방으로 가시겠습니까?
저는 그럼 영림봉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마족이라니.
막아야 해.
막아야 해.
이제 끝났습니다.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대협. 이곳의 탁기는 어떻게든 막은 것 같습니다. 지난번 흑룡교의 습격에 입은 피해도 아직 온전히 복구하지 못한 터라 더욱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사태는 개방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서 다른 곳의 탁기 구멍도 해결해야 합니다. 어서 다른 곳도 해결해야 합니다.
요마!
<laughs>
다행입니다. 아까 도망친 주술사에 의해 오히려 탁기 구멍이 더 크게 열렸던 것 같습니다. 급한 대로 탁기 구멍은 우선 막아놓았으니 정말 다행입니다. 그것은 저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 오랫동안 버티지는 못할 것입니다. 어서 다른 곳의 탁기 구멍도 막아야 합니다. 서두르시죠, 대협. 어서 다른 곳도 막아내야 합니다.
대광의 서신. 대협, 앞뒤 없이 서신을 보내는 점 미리 사죄드립니다. 건양과 천둥은 만나보셨습니까? 그들과의 일이 해결되시는 대로 급히 대사막의 토문객잔으로 좀 와주십시오. 그곳에 아주 큰 탁기 구멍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도 곧 합류할 예정이나 사안이 급해 대협께 도움을 요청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대협.
노마!
마족을 상대로 저 정도까지? 도대체 저자는 누구지? 오셨습니까, 대협? 개방과 영림봉 쪽도 함께 해결해 주셨군요. 대협의 상황도 상황이실 텐데 이런 부탁까지 드리게 되어 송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 저 정도의 실력을 가진 무인이 이곳 대사막에 있었다니. 대협과 아는 사이신 것 같던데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굽니까? 저분이 그 소문의 토문객잔 객주란 말입니까? 실력이 엄청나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마족들을 저리 간단히 제압하다니 정말 엄청나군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도 돕겠습니다, 대협.
어머, 오랜만이네요.
돕겠습니다.
우두커니 보고 있지 말고 이제 좀 거드시죠.
우와, 너 정말 오랜만이네. 어, 정말 오랜만이다, 너.
오랜만이에요, 대협. 그간의 일은 소문으로 다 들었답니다. 안 좋은 일들이 있었다죠. 제가 괜한 말을 꺼냈군요. 힘든 일은 곧 지나갈 것입니다. 그건 그렇고 이제 슬슬 지쳐가던 차였는데 때마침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저 토문객잔의 객주 예하랑 그 정도의 정보는 알고 있답니다. 하지만 마족들이 대사막에 이렇게 대규모로 나타나다니 저도 조금은 당황했네요. 저기 옆에 분들이 기다리시는 것 같네요. 이야기마저 나누시죠.
오랜만에 진짜
힘내세요, 대협.
다행입니다, 대협.
북적하네.
하, 이제야 정리가 좀 된 것 같습니다, 대협. 급하게 부적을 만들고 동료들과 함께 이곳저곳 막긴 했습니다만 이것은 아마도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아무래도 그때 그가 문을 연 것이... 그래서 탁기 구멍을 막을 부적을 만들고 급하게 점을 쳐보았습니다만 어서 그를 막아야 한다는 점괘만 나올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천진권은 선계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귀천권마저 그가 가져가 버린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대협.
그래도 네 점괘가 강마등만큼은 맞는 모양이구나. 오랜만이구나. 잘 지냈느냐? 아니, 이렇게 묻는 것도 면목이 없는 일이구나. 너에게도 많은 일이 있었을 테지. 그간의 일에 대해 해줄 말이, 아니, 해야만 하는 말이 있어서 이렇게 왔단다. 아무래도 우리가 천진권에 이어 내게도 너무 많은 짐을 지우는 게 아닌가 싶어 미안하구나. 무신, 천진권 그가 선계로 향한 이유 말이다.
이게 다 우리의 업보이니라.